시간과 건강에 감사를. 일. 며칠 전 샌프란시스코의 한 병원에 들렀을 때 거기서 본 광경이 하도 충격적인 것이어서 기억에서 지워지지 않는다. 콩코드 쪽에 있는 주 정부에서 운영하는 병원인데 노쇠에서 기동이 부자유한 노인들만을 입원 치료하는 곳이었다. 입원 치료라고 말은 했지만 그때의 내 느낌으로는 죽음의 문전에서 차례를 기다리는 병든 노인들의 수용소 같았다. 입원실마다 침대가 서너 개씩 들어있었는데 거동이 불편한 노인들이므로 거의가 누워 있었다. 물론 대소변도 가리지 못하는 사람들이다. 마침 식사 시간이어서 간호사들이 음식을 가져와 침대 곁에서 떠먹여주고 있었다. 어떤 할머니는 거의 해골이 되다시피 한 움푹 팬 눈에 미음 같은 유동식을 떠넣어 주어도 제대로 삼키지를 못하고 반은 흘렸다. 뇌일혈로 쓰러져 반신불수에다 언어 장애까지 겹쳐 입원한 지 육 년이 된다는 한 할머니는 찾아간 친지들을 보고 반가워하며 뭐라 자꾸 말을 하려고 하는데 안타깝게도 전혀 알아들을 수 없었다. 한쪽 손과 다리를 연방 떨면서 의사표시를 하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아팠다. 그 방에 비어있는 한 침대는 얼마 전에 죽어나간 사람의 빈자리라고 했다. 한쪽 방에서는 알아들을 수도 없는 큰 소리로 계속 뭐라고 외쳐대는 노인이 있었다. 더러는 노망기가 들어 그런다고 했다. 복도에서 마주친 한 할아버지는 아랫도리를 발가벗은 채 비실비실 지팡이에 기대어 걸음마를 하였다. 가족 면회도 거의 없이 병든 여생을 막막하게 지내고들 있는 것 같았다. 이 병원 문을 나서면서 새삼스럽게도 생로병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것은 결코 남의 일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일이기 때문이다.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치고 늙지 않는 삶이 어디 있으며 병들거나 죽지 않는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던가. 진리의 말씀에서 불타 석가모니는 이렇게 서술하고 있다. 보라, 꾸며놓은 이 몸뚱이를. 육신은 합성된 상처덩어리. 병칠에 끊일 새 없고 욕망에 타오르고 견고하지도 영원하지도 못한 꺼풀. 이 몸은 늙어서 시들고 터지기 쉬운 질병 주머니. 썩은 육신은 마디마디 흩어지고 삶은 반드시 죽음으로 끝난다. 목숨이 다해 정신 떠나면 가을 들녘에 버려진 표주박. 살은 썩고 흰 뼈다귀만 뒹굴 텐데 무엇을 기뻐할 것인가. 뼈로서 성곽을 이루고 살과 피로 포장이 되었다. 그 안에 늙음과 죽음, 오만과 거짓이 도사리고 있다. 법정스님 텅 빈 충만.